신속하게 내려주세요.
우리는 안 가요. 우리는 안 가고. 우리는 안 가고.
오른쪽으로 신속하게 올라가세요.
안녕하세요. 사모님은 안 오셨나 봐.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 사모님도 기분
네, 교육받고 싶어요.
그러시구나.
그 이장님 식당 거기가 아니에요?
아는 사람이 저기 있었어, 아는 사람이 정말 아니 솔직히
그 넘어가면 잘 보여요.
여기를 나오고 한 사람만 관리자 한 사람만 나오고.
다 오셨어요? 자, 설명 잠깐 드릴게요. 여기가 말도, 끝말자, 섬도자, 말도 여기에 오셔서 추명주 전사님이 52살에 오셔서 76살까지 장기 목회를 하셨던 곳이 바로 이곳인데, 여기에서 오로지 한 가지, 어디 가서나 섬마다 기도하는 기도의 굴이 있다 그랬죠? 기도의 장소가 있어요. 오늘 여기서 와서 그 영성을 배워야 돼. 나도 이렇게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 바다 구경하러 온 거 아니잖아요. 낚시하러 온 것도 아니고. 근데 군산 여기 저 말도에 거기 관리도에는 깃대봉이 있고, 무녀도에는 무녀봉이 있고, 선유도에는 선유봉이 있고, 말도에는 여기 추전사님이 직접 기도했던 기도굴이 있고, 저쪽에 이제 너럭바위라고 해서 그 뒤에 넘어가면 또 거기에 바위 위에서 기도했던 그 장소가 있어요.
목사님, 우리 안나의 회장. 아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동갑은 아니고 목사님 나이가 많아요. 돌아가십니다. 그 안면도 복도교회라고 있는데 거기도 장로교회입니다. 아까 원두립교회도 장로교회고, 예, 교단을 초월해서 어딘지 가든지 교회를 세우시는데 아마 그 어간에 김용원 목사님하고 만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용원 목사님이 그 복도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안면도 복도교회는 한 55년도, 1955년도 정도에 개척을 하셨고, 그리고 나서 이제 김제 용진교회라고 하는 건데 그곳에 가서 또 개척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전도해서 사람들 모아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목사나 아니면 사역자를 앉혀놓고는 다른 데로 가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시는 곳이 이 신시도 쪽으로 오셔가지고 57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를 짓는 데만 일생을 바치시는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57년도, 58년도에 이제 신시도 교회를 또 개척을 하죠. 근데 그 개척이 뭐냐면 마찬가지로 사람들 모아놓고 김용훈 목사님한테 사역자를 보내달라 그러면 을 주고 있고, 또 이게 지금 수명이 전도하고 다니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정부 돈 받으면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 사람들한테 정규 선교사님의 길, 또 추명순 선교사님의 길, 사역 이런 것들을 대대적으로 홍보한다는 것은 진짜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일이라 제가 오늘 여기 군산 중동교회라니까 목사님을 좀 선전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또 저기 그 정규 선교사 기념관이 또 지어집니다. 몇십억짜리 기념관이 이제 올 9월이면 완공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다 정부 지원받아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 저도 이제 목회를 하고 또 주변에 제가 대학에서도 공부하고 하는 거 보면 사람들이 일을 벌려놓되 마무리 못 지어요. 그런데 목사님은 뭐 군선교면 군선교 뭐 이런 것들 뭐 제가 자랑하기 싫습니다. 예, 질투가 나니까. 근데 하는 거 보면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결실들이 진짜 맺혀져요. 그래서 이제 내가 꼬랑지를 더 내려야 되겠다. 예, 지금 이제 목사님한테 꼬랑지 내리고 시키는 대로 잘 순종하고.
아유, 바로 이렇게 혹이 나더라니까.
사모님 모자도 갖고 왔어. 이거 조금. 나도 나중에 내가 사진 붙여야지. 갖고만 오면 못 주냐. 사진 찍어야지.
중동교회
목사님, 몇 세대나 살아요, 여기?
13가구 삽니다.
세 가구?
예, 13가구.
그럼 여기 거주하시는 분이 몇 명쯤 계세요?
한 25명?
25명?
네. 쓰라고 한 것을 갖다가 하나님이 우리한테 다 예비해서 우리 추명순 기념 사업회에 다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1층, 2층 전부 다 갖다 리모델링을 좀 해야 돼요. 지금 현재 안에 있는 건 다 헐어냈어요. 지금 리모델링만 하면 돼요. 근데 돈이 뭐 4억 아파트 한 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존말할 때 빨리 헌금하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축도에서 내려서 명도 말도까지 트레킹 코스로 오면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그러면 여기 1층에는 여자 남자 숙소 수련회 숙소로 만들고 2층에는 식당, 전시관, 역사관을 2층에다 다 만들 거예요. 카페까지. 그러면 여기서 온 사람들은 다 여기 올 수밖에 없어. 지금. 그리고 이 옆에서부터 저 하얀 건물 있는 데 여기까지 있죠? 거기가 지금 300평 딱 떨어져 있어. 300평. 그것도 지금 빨리 사라 그래 우리한테. 그러면 그쪽에다가 호텔을 짓고 이쪽은 역사관하고 식당하고 하면은 대박 나는 거예요. 아멘도 안 해 그냥.
아멘.
이거 아무것도 아니요. 그래서 여기 역사관에 이제 앞으로 잘 꾸며갖고 우리 교회 역사관 봤죠? 그런 식으로 잘 만드실 거예요 이제 역사관.
우리는 늙어갖고 그때 올 수가 있다.
아이고 금방 할 겁니다. 빨리 하시라니까 뭡니까.
목사님 이쪽으로 앉으시라고. 이쪽으로. 이쪽으로도 와주세요. 가까워서 좀 모이셔야 돼요. 그 위로도 가주시고. 네, 가운데 거기 많이 비었네. 예, 아니 올라와서 괜찮아요.
점순 씨 앉아. 좋았어, 앉아. 안 앉으면 안 돼. 앉아야 잘 나와. 알았어, 아직. 여기, 요 위로 올라가야지. 요 위로 올라가 설명을 드려야지. 설명 안 들었어요. 사진만 찍었어. 요 위로 올라가세요, 다들. 이렇게 해서 자, 이 앞으로 들어와요, 들어와요. 쑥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김영록 씨만 빼놓고. 스캔하라고 저거 막 반면에 또. 자, 이 배 걸렸어요. 다 오셔. 빨리 여기 사진 찍어줘야지. 우리 아까 잠깐 공부를 했으니까 저기 여기다 고건산의 전도의 어머니라 그랬는데 고건산에 뭐 마더 테레사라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이 고건산 섬마다 정말 불을 받아가지고 오직 영혼도 다시 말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요. 예수 믿어야지 안 믿으면 지옥 간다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섬마다 우상과 미신이 떠드는 이곳에 와서 말도는 가장 마지막에 오셨지만은 섬마다 이렇게 교회를 세우는데 불쏘시개가 됐다 하는 거 다 공부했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렇게 돼서 섬마다 교회를 세우는 전도사님. 그래서 너무 이 고군산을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돌아가시기는 대전에서 돌아가셔서 아까 잠깐 얘기 드렸지만은 그 공동묘지에 그렇게 합동으로 묘 하나에 48분이 계시다. 그런 상황에 있어서 깊이 있는 유고를 빼가지고 와서 여기서 기도하고 안장식을 가졌어요. 그래서 여기 너무 사랑했던 이 자리, 이 자리도 땅도 그냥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 이장님이 우리 권사님 남편이요. 그래서 이 말도 식당 방금 거기 건드셔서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이 땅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걸 갖다가 묘를 만들 때에 우리 노장로님이 잘 아시는 이온복 장로님이라고 이 참열에 계시는 저기 황성에 계시는 그 장로님이 이런 걸 잘해요. 그래서 거기서 다 맞춰서 거기서 잔디도 실어오고 돌도 실어오고 이걸 다 결제를 놓고 여기 이거는 지금 현재 시비를 이렇게 만들어서 유순아 사모님, 고군산 여기 저 선유도교회 사모님이 직접 내가 시를 150자 내로 우리 추전사님을 요약해서 여기다 그리를 했으면 이렇게 비를 세워야 되겠다 했을 때에 이 추전사님의 생애를 가장 요약해가지고 땅에서 하늘을 살다. 그러니까 천국과 천국을 맛보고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았던 분이 바로 우리 추전사님이에요. 그래서 시비도 그렇게 세워서 이렇게 만들어놔서 다 얼마나 좋은지 이제 바다도 보시고 말도도 보시고 우리 추전사님이 너무 행복해 하시겠다. 내가 천국 가면 고맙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애썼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잘 만들었어요. 만드는 데는 우리 사모님이 다 여기 뒤에 보시면 사모님이 이렇게 다 허락해서 이걸 만들지 돈은 사모님이 찍어주셔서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서 잠깐 기도하고 이제 기도로 내려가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정말 예수님 믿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추명수 전도사님을 일찍 이곳에 보내셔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섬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 세우고 복음 전하고 교회 세워서 이렇게 열매가 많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추전사님을 이곳에 모시고 와서 묘역을 조성하고 우리가 와서 그분의 모든 신앙, 그분의 믿음, 그분의 모든 열정을 다시 한번 본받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전도의 어머니 추명수전처럼 우리 개교회에서, 우리 지역에서, 우리 직장 가정에서 이렇게 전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뒤에 분은 옆으로 와요.
전순애 권사님 반대로.
일어서 옆으로 올라니까 못 가고. 문정희 권사님 자, 일어서 가라니까.
내일 올라가시면 여기서 2박 3일 계셔야 돼요. 내일부터 배가 안 다녀요.
이거 진짜 앞으로 올 때고 임마 이거.
잠시 잠깐 대기, 차량부터 들어오고요. 차량 잠깐 대기하세요. 다시 줄 맞춰서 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